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데 의사 선생님 뼈를 쳤어요 그때. 어, 부모님한테 어, 얘는 색각 이상이 있기 때문에 미대 혹은 디자인 관련 학교도 갈 수 없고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게 어, 뭐 되게 어릴 때지만 어쨌든 여기 한 켠에 항상 그게 남아 있었으니까 어쨌든 예술가가 꿈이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생각할 수가 없는 꿈이었죠, 어린 시절에.
Bob, I can never paint because I'm colorblind. All I can see is gray tones. So I thought today we'd do a picture in gray just to show you that anyone can paint.
역사상 처음으로 칼라 방송을 시작했고 그리고.
색. 오래전부터 인간은 색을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로 활용해왔습니다. 색은 여러 물체나 신호를 단숨에 구분하도록 돕는 최고의 구분자이기도 하며 추상적인 감정을 직관적으로 표현하게 해주는 예술적 장치이기도 하죠.
I'm joy. This is sadness. That's anger. This is disgust. And that's fear. Fear?
또 각각의 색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빨간색은 사랑, 정열, 위험. 파란색은 우울, 청춘, 냉정. 초록색은 안전, 신선함. 아이돌 팬덤이나 스포츠 팀들도 의미가 깊은 고유의 색을 갖고 있죠. 그만큼 색은 현 인간의 집단 생활에서 상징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색을 똑같이 보지는 않습니다. 색각 이상자. 이들은 정상으로 분류되는 사람들과 색을 인식하는데 큰 격차가 있습니다. 색각 자체를 다르게 인식하기도 서로 인접한 파장의 색을 구별하기 어려워하기도 하죠. 심각한 경우에는 색깔 없이 세상이 흑백으로만 보이기도 합니다. 다수의 시각에서 합의한 색의 상징과 신호. 색각 이상자는 이에 따른 의미를 전달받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안전에 큰 위협을 가져올 수도 있죠.
신호등을 아시다시피 초록색, 노란색, 붉은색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날씨가 조금 어두워지면은 그 색깔이 좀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선을 다른 데로 살짝 돌렸다가 다시 봤을 때 순간적으로 이게 구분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좀 위험하겠구나 싶으면 무조건 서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이에 따라 경찰 공무원이나 항공 등 색의 구별이 필요시되는 직종은 취업에 있어 제한을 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형사가 범인을 쫓는데 순간적으로 도망가는 범인의 인상착의나 옷 색깔 이런 것을 헷갈려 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유로 뽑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색 자체가 중요시되는 디자인, 사진 등의 분야에서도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학교에서 미술대학 입학 자체를 제한하는 경우도 많았죠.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할 때 여러분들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그중에 사진 작가분들도 계셨습니다. 사진 작가분들의 고충은 본인이 찍는 사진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 어떨까, 자기가 보는 것이 과연 다른 사람 보는 것과 어떻게 다른지 조금이라도 더 일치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고민을 하셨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지나친 오해는 금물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대를 필두로 색각 이상자들의 미술대학 입학이 허용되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현재는 색각 이상임에도 미술대학에 진학하는 사람들은 물론 색각 이상을 밝힌 채로 작품 활동을 하는 작가들이 나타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적록색약이죠. 빨간색, 초록색에 대해서 구분을 잘 못하는 색각 이상인 건데, 그럼 너는 어떻게 다르게 보여? 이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는 말을 그거밖에 못해요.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보였는데. 중학생, 고등학생쯤 되니까 이제 좀 이게 일상생활에서 좀 티가 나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어, 내가 이런 걸 왜 갖고 태어났지? 이것보다는 어, 나는 왜 사람들이랑 다르지라는 그 감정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고.
정답이 무엇일까요? 누구나 떠올리는 단어가 있을 겁니다. 초록색 풀, 빨간색 사과, 그리고 파란색 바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색각 이상자에게는 이런 색의 풀, 이런 색의 사과, 이런 색의 바다로 보일 것입니다. 누가 정답이고 누가 오답이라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사람 각자마다 다른 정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색맹. 여러분에겐 색각 이상보다 익숙한 용어죠.
맹, 단어 그대로 전혀 색을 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색맹이란 단어로는 색인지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반도 지칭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문제가 있는 사람들 중 일부만이 특정 색을 전혀 감지하지 못하는 상태이며 특정 색에 대한 수용 능력이 떨어져 다르게 볼 뿐인 색약자들도 많기 때문이죠. 즉, 색맹은 색각 이상에 포함되는 더 작은 범위의 명칭이며 색각 이상은 색을 아예 감지하지 못하는 색맹과 색감 인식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색약 모두를 포함한 명칭입니다. 예를 들어 적색을 아예 감지하지 못하는 사람을 적색맹이라고 하며 적색 원추세포의 기능이 덜 발달되어 색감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걸 적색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남성 인구의 오 점 구 퍼센트가 가지고 있는 색각 이상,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인간에게는 색상을 감지하는 원추세포가 있는데 분광 민감도에 따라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 긴 파장에 민감한 적색 원추세포, 중간 파장에 민감한 녹색 원추세포, 짧은 파장에 민감한 청색 원추세포가 있죠. 이들 원추세포 중 일부에 이상이 생긴 경우 색각 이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적색 원추세포에 문제가 있으면 적색약이나 적색맹, 녹색 원추세포에 문제가 있으면 녹색약이나 녹색맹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적색약의 경우 원래는 장파장의 영역을 감지하는 적색 원추세포가 정상인보다 중파장의 영역으로 쏠린 상태로 붉은색을 감지합니다. 때문에 적색을 녹색에 가깝게 인지하게 되죠. 이를 미루어 볼 때 대부분의 색각 이상자는 특정 색 자체를 아예 보지 못하는 것도 아예 구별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운전 중에도 대부분의 색각 이상자들은 신호등의 삼색 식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성인이 지나도록 불편함 없이 살다가 한참 지난 이후에야 본인이 색각 이상임을 깨닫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너 못해. 적록색약 이걸 어떻게 해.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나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 그럼 내가 일을 계속 할 수가 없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이게 편견일 수도 있고 맞는 말일 수도 있잖아요. 어쩌, 어쩌, 어떻게 보면 방향에 따라서. 근데 내가 네거티브한 편견이나 비아냥, 무시, 이게 사실 없진 않았거든요. 가치 있고 희망적이고 따뜻한 걸 주고 싶어서 이 직업에 정진하고 있는데 어, 넌 할 수가 없어. 무리야. 상처죠, 그거는.
한국인 최초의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 수석 애니메이터 김상진. 그도 색각이상입니다. 과거에는 미대의 색각이상자에 대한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진학을 포기했어야 했죠. 그럼에도 그는 편견을 이겨내고 피나는 노력 끝에 개성 넘치는 수많은 작품들로 많은 사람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 먼 과거라 확인하기는 힘들지만 거장 빈센트 반 고흐도 색각이상이라는 추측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그는 색각이상이 장점으로 발휘될 수 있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밤의 카페테라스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밝은 카페테라스의 그 노란색 불빛이 굉장히 다채롭게 느껴지고요. 어두운 골목길에서 굉장히 깊이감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은 구별해내지 못하는 아주 미묘한 색감을 아주 다양하게 사용해서 어, 작품의 깊이감 그리고 예술성을 훨씬 더 이끌어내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스로 다짐한 게 있어요. 특별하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특별한 그림을 그릴 수 있고 특별한 창조를 할 수 있고 세상에 특별한 작품을 선보일 수 있어. 오히려 이걸 당당하게 세상에 드러내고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뭔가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당당하게 오픈을 하니까 이런 사람들이 생겨. 야, 별거 아니잖아. 육 퍼센트나 되는 거 가지고 뭘 생색을 내려 그러냐? 와, 근데 사람들이 무서운 거야, 진짜. 너무 무서운 거야, 이게.
색각 이상자들이 특별함을 가지고도 우리 사회에 녹아들기 위해서는 먼저 정상인 색 범위의 의미 전달로부터 소외받지 않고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유니버설 컬러, 누구나 색깔 구분을 못해서 뭐 차별받는다든지 불편함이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컬러 유니버설 디자인. 일반인을 넘어서 색각 이상자, 고령자 등 색인식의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을 고려한 색으로 디자인하는 것. 나아가 색각이상자에 대한 직업상의 차별을 개선하고 핸디캡을 줄이려는 노력 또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인터뷰했던 분들 중에서 가장 어, 마음이 아팠다는 분들은 사실 대부분 자기가 색각 이상이기 때문에 자기 꿈을 펼치지 못하고 어, 다른 길로 갈 수밖에 없었다. 기계라든지 전기를 좋아해서 공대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자기는 회계사가 될 수밖에 없었다. 이제 자기가 노력해서 극복할 수 없는 종류의 그런 음, 일들 때문에 예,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을 이루지 못하는, 누구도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제일, 제일 큽니다.
이천팔 년 경찰 공무원이나 해운 직종에서는 색약을 포함한 색맹이 아니어야 한다라는 규정에서 약도 색각이상을 제외한다라는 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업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정도의 색각이상자라면 입사를 허용하겠다는 의미죠.
그러나 중도 색각 이상도 지장이 없다는 의견이 많음에도 이천팔 년 이후 중도 색각 이상 이상으로는 채용 범위가 확장되고 있지 않는 등 아직 개선되어야 할 공백은 남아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예, 큰아이가 색각 이상이라는 걸 알았고 혹시나 하고 둘째도 검사를 해봤더니 둘째도 색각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 어, 사회 진출할 때 그때쯤이면 어, 이 색각 이상 때문에 진로가 굴절된다든지 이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은 절대적이지 않다. 그렇기에 모두가 가진 색은 다양하다. 그렇지만 하나, 우리에게 절대적인 건
우린 언제나 서로의 색을 사랑할 것이라는 것.
우린 언제나 서로의 색을 사랑할 것이라는 것.
제 그림을 이제 보면은 교회나 그 성당에 가면 있는 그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조각이 이렇게 나 있고 각각 다른 색깔들이 어우러져 있는데 어? 그게 하나의 형태로 뭔가 의미 있는 피사체를 만든단 말이에요. 우리가 인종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나라도 다르고 여러 가지 생각이 다르겠지만 좀 이렇게 다른 색끼리 어울릴 수 있듯이 우리가 서로 좀 이해하고 관용하고 잘 이렇게 화합해서 살면은 세상이 좀 더 좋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이런 메시지를 기본적으로 담고 있어요.
애초에 하나하나 다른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 세상. 과연 색각 이상자이기 때문에 색의 아름다움을 정상인보다 알지 못한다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색각 이상자의 세상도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인정해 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어, 기죽지들 맙시다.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니까. 여러분, 특별함을 숨기지 마세요.